예수님의 제자들이 감람산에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 끝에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때, 그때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라고 묻는 질문이 이십사 장 삼 절부터 있습니다. 사 절부터 증거된 내용은 전장에 걸쳐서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날에 관한 징조에 관해서 증거를 예수님께서 답변을 하신 말씀들로 기록이 됐습니다. 뭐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 쭉 내용들이 아주 깊은 내용들이고, 뭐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전쟁이 일어나는 이야기도 있고, 거짓 선지자들이 우후죽순처럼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노력하는 광경들 등등 전무후무한 환난이 있어서 그 환난을 조금이라도 감해주지 않으면 살아남을 육체가 단 한 사람도 없다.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해서 감해주겠다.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런 내용들이 쭉 진행되다가 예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당신께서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말씀을 언지를 하시는데, 이때 하늘의 징조가 하늘 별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잃고 별들이 떨어진다. 해가 달이 이것은 개기 일식이나 월식을 통해서 가능한 얘기들입니다. 그런데 별이 떨어진다. 그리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는 말씀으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계시록에 보면은 더 엄청난 말씀으로 기록된 말씀이 있죠. 계시록 십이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 보면 에, 붉은 용이 있는데 일곱 머리 열 뿔에 붉은 용이 있는데 그 용꼬리가 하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져버리는 거예요. 아니, 하늘 별 삼분의 일을 땅에 던진다는 말을 어떻게 그렇게 문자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믿을 수 있는 말씀입니까? 일단 용꼬리라는 말씀부터 이것은 상징적인 비유의 말씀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용이라는 존재가 없어요. 하늘이나 땅이나 용이 없는 거예요. 추상적인 동물이요. 인간이 생각해보는 동물이지 그게 실제 존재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그 꼬리가 나타나서 하늘 별 삼분의 일을 땅에 던지다면 지구보다 더 큰 별들이 얼마나 많은데, 예? 지구가 그 수용이나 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이죠. 이건 비유의 말씀이다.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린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별에 관한 내용을 상세하게 제가 설명드릴 시간이 없어요. 오늘 추수에 관한 내용을 증거하고자 하기 때문에. 자, 이런 내용이 있고, 자, 이럴 때에 이제 삼십 절, 이십구 절 지나서 본문 삼십 절에 보니까 주께서 구름을 타고 임한다는 말씀이 증거되어 있는데, 무엇보다 문제는 땅에 있는 족속들이 통곡을 한다는 겁니다. 자, 예수 재림하면은 기뻐서 환호하면서 어, 어쩌면은 저 북녘 땅의 동포들이 이 한반도 기를 들고 아니면 꽃수술을 들고 막 흔들면서 순안공항에서부터 평양까지 그 가도에서 나와서 막 이렇게 우리 대통령 환영하는, 이건 비교도 안 될 만큼 더 어? 펄쩍펄쩍 뛰면서 예수 재림을 기뻐하고 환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구원의 날이 임했으니까. 그런데 통곡을 한다고. 찬송소리가 아닙니다. 통곡을 한다. 어떻게 통곡을 하느냐? 구원의 대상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구원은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구원은 어디서 이루어진다? 그 삼십일 절 말씀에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자세히 한번 보세요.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택하신 자들을 모은다. 그렇게 증거되어 있어요. 그 땅에 있는 족속들은 통곡을 하는 거예요. 왜? 심판이기 때문에. 위, 아래, 하늘, 땅 이 개념에 관해서 지난주 시간에 제가 잠깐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육신적인 공중 창공을 하늘로만 생각하면 안 된다. 꼭 지대가 높아야 위가 아니요. 삼 층에 사무실에 근무하는 사람이 이 층에 사장님실에 보고할 게 있어서 이 층으로 내려가면서 하는 말이 나 위에 좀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그렇게 말해요. 삼 층에서 이 층으로 내려가면서 위에 좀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광주보다 더 윗 지역에 있는 장성 같은 이런 데 사람들이, 주민들이 광주에 어 뭐 시청에 또는 옛날 도청이 있다면 도청에 뭐 볼 일이 있어서 간다면은 광주 좀 올라갔다 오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지대가 높아서 따지는 그 정의하는 위아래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땅바닥에 발바닥을 대고 이 땅에서 땅에 있는 게 아니고 행글라이더라도 타고 하늘을 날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하늘에 있는 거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이것은 영적 의미의 하늘과 땅을 알아야 돼요. 세상에 속했던 우리가, 세상에 속한 게 전부 다 땅이에요. 거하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하늘 복음을 만난 거예요. 하늘 복음을 만나서 우리의 마음밭에 그 하늘 복음을 심어서 우리의 의식을, 우리의 영혼을 하늘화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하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 추수는 하늘 사람들을 거두어 드리는 거죠. 이들이 누구냐? 택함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늘 사람으로 추수되는 구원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택함 받은 자들은, 음? 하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늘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늘의 소리를 귀히 듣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늘 추수는 구원입니다. 구원. 언제 이루어지느냐? 예수 재림할 때 통곡하는 자들도 있겠지만 전무후무한 환난 때문에 살아남지를 못하겠지만은 택함 받은 자들은 그 날들을 감해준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서는 택함 받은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모으리라. 할렐루야. 주님 오실 때 이야기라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 이야기. 그래서 첫 번째 하늘 추수, 주님 오시는 세상 끝날의 구원이다. 우리 다 함께 시작. 주님 오시는 세상 끝날의 구원입니다. 할렐루야. 추수라는 것은요, 농사를 끝내는 게 추수예요. 추수, 농사 끝, 그겁니다. 하나님도 추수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씨를 뿌리신 거죠. 씨를 뿌리시는, 마태복음 십삼 장 비유로 하신 말씀이에요. 십삼 장 삼십칠 절 말씀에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예수님이시다네. 좋은 씨를 예수님이 뿌리신 거예요. 밭은 세상이요. 이 세상이라는 걸 땅에다 뿌렸다는 거예요. 땅의 성향에, 땅의 족속들에게, 땅에 속한 자들의 마음밭에다가 이 예수 복음을, 하늘 복음을 뿌린 겁니다. 이거. 그래서 그 복음을 잘 받아가지고 가꾸어서 가꾸어서 결실할 수 있는 열매가 됐다는 건 뭐냐면 하늘 사람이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삼십팔 절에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심은 원수는 마귀요. 그리고 그 뒤에 한번 따라해요. 추수 때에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할렐루야. 세상 끝날에 추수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농사는 추수 때는 가을이요. 가을에 추수하는 거예요. 유명한 가수, 굉장히 저도 어렸을 때 좋아했던 가수가 부른 노래였습니다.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님과 함께 한 백년 살고 싶어. 가사말에 나오는 이야기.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고, 가을에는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이것은 한 해 농사입니다. 한 해 농사. 농부들은 봄에 뿌려 가을, 여름에 가꾸고 가을에 거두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농사는 한 해 농사가 아닙니다. 아직까지 단 한 번도 하나님이 추수해 본 적이 없어요. 성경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한 번도 추수해 본 적이 없어요. 한두 해로 성사될 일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렇게 성, 쉽게 성취될 일이 아니야. 응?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씨를 뿌렸어. 뿌렸던 그 생명 말씀 천국 복음이 결실한다, 열매가 된다 이 말은 그 복음대로 복음대로 성도들이 예수를 잘 믿고 신앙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천국의 아들들로 그렇게 토실토실 잘 익은 열매들로 나타날 때에 비로소 결실했다. 야, 너 그렇게 그 일에 매달리더니 어디에 성취됐냐? 결실 봤냐? 이 말은 이루어졌냐 이 말이에요. 너 매달린 거 원하는 대로 됐냐 그 말이거든. 결실이라는 거죠. 이 복음이 이론이 아니고, 이 복음이 소리가 아니고 실제가 되어 현실적으로 나타날 때 그게 결실이에요. 이것을 이것이 이때가 언제냐? 세상 끝이다 이 말이에요. 세상 끝날에 가서 비로소 이루어진다. 그래서 예수 복음에 결실되는 그때 그게 세상 끝인데 하늘로 추수된 자들에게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지만은 땅에 속한 자들은 주님이 오시는 그 시점에도 땅에 속해 있는 자들은 바로 통곡하게 될 것인 줄을 믿습니다. 계시록에도 이 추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언이 되어 있어요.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 십사 장 십사 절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앉았는데, 하늘이죠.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 이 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그 하늘에 있는 것이죠. 구름 위에 앉다. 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네 낫을 휘둘러 거두라. 거둘 때가 이르러 땅의 곡식이 다 익었음이로다. 땅의 곡식이 다 뭐예요? 익었음이로다. 땅의 곡식이 익었다는 건 땅에 속한 자들이 다 하늘 사람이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런 말씀이에요. 이게 무슨 계시록에 사람들 농사짓는 그런 이야기를 이 좁은 공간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기록을 해놨, 이게 예언서라고 기록했겠냐고. 영적 하늘 추수를 가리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땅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의 마음에다가 하늘 복음을 심어, 그래서 하늘 사람으로 사람을 변화를 시켜요. 이걸 가리켜 우리는 새 사람이라고 그래요. 거듭났다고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비로소 추수의 역사가 있게 돼. 그거의 구원이다. 그래서 땅의 성향을 가진 사람이 하늘 사람으로 변화되는 과정 속에 부딪힘이 대단해요. 그냥 거저 먹기로, 식은 죽 먹기로 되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엄청 부딪혔잖아요. 살과 피를 먹어야 영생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린다. 내 살이 참된 양식이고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예? 계속 하시는 말씀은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산떡이지 이 떡을 먹는 자 영생하리라. 이 떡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 내 살이다. 아, 이 제자들도 이건 너무 어렵다. 이건 너무 어렵다. 어려워서 이해를 못한 거예요. 그 추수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추수 이야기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넉 달 지나야 추수할 때가 된다. 이건 제자들이 세상 들판을 바라보고 하는 소리예요. 세상 들판을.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아니, 넉 달 지나야 추수할 때가 되겠다는 제자들의 시각과 희어져서 다 추수하게 되었다 하는 주님의 시각이 어떻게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천 년이라는 장관 세월 속에 넉 달이라는 것은 짧은 찰나의 시간과 같은 시간이겠지만은 일 년 농사를 짓는, 농사를 짓는 농부들에게 넉 달이라는 것은 심고 거두는 그런 시기, 그 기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기간을 얘기해. 제자들은 이제 씨를 뿌렸으니까 한 넉 달 기다려야 되겠죠? 주님은 아니라 지금 벌써 다 익었다. 그게 안 보이느냐? 그리 말한 거예요. 이렇게 시각차이, 제자들이 어떻게 이 말을, 추수 이야기를 그냥 들을 수 있겠어요? 그냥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사마리아 동네에서 물밀듯이 주님을 쫓아 나오는 사마리아 여자, 여자에게, 그 여인에게 복음의 소식을 듣고 쫓아 나오고 있는 그 광경을 보면서 주님은 하신 말씀인데, 제자들은 누런 들판, 아, 이제 보리 심고 파종하고 있는 들판을 바라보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전혀 안 맞는 거예요. 예? 주파수가 안 맞는, 서로 안 맞는 겁니다. 코드를 뽑아서 이게 하늘에, 땅에 코드를 뽑아서 하늘 코드에 다 꽂아놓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수님이 삼십육 절에 이런 말씀을 하시죠.
거두는 자가 이미 삭도 받고, 추수꾼이죠. 거두는 자가 이미 삭도 받고, 따라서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영생에 이르는 열매요. 이건 곡식 추수가 아니에요. 사람 추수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것도 예수 잘 믿는 성도들, 하늘 사람 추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음? 영생에 이르는 열매. 음? 하늘 추수, 영생에 이르는 열매 추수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추수합니다. 다시 한번 시작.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추수합니다. 할렐루야. 영생에 이르는 열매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신앙의 목적이 뭡니까? 영생 아닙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부자가 되게 하려 합니다. 왜 조용해? 아니라고 막 흔들어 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라고 흔들어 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영생을 얻는 거예요. 영생을 얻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성경을 지금 이렇게 성경 말씀을 상고하고 있는 것도 무엇 때문입니까? 영생을 얻기 위함이잖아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우리의 성경을 상고하는 거예요. 영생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상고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세상 얘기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땅의 소리 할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전 너무 시간에 쫓겨서 하고 싶은 얘기를 다 못해요. 성경, 성경을 다 못 보고 있어요. 응. 한두 번이 아니에요. 매번 그래요. 아니, 날마다 그래요. 날마다 그래요. 날마다. 음. 시간을 넉넉하게 잡고 설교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 그 말씀을 이해시키려면 이 말씀도 꼭 들어가야 되겠고 저 말씀도 꼭. 예수님이 우리 곁에 오셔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오셔서 증거하신 건 뭡니까? 그 말씀이 영생이에요. 그 말씀이 영생이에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말씀에 증거된 말씀이에요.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냥 자기 마음대로 생각나는 대로 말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전하라고 주신 말씀을 전하신 거예요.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할렐루야. 예? 영생인 줄 아노라. 하나님 말씀이 영생이요. 그래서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르노라. 제가 설교를 할 때마다 왜 성경적으로만 하려고 애를 씁니까? 성경적으로 안 하고 제가 마음속에 있는 대로 그냥 마음대로 막 하고 싶은 얘기 하면은 쉽겠죠. 그런데 성경대로 하는 것은 그게 바로 영생이기 때문에요. 예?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그래요. 영생의 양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듣고 있는, 오늘 또 접하고 있는, 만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영생의 양식인 줄로 믿습니다.
뭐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이기려고 분투하고 있습니까? 이기고 또 이기려. 왜 선한 싸움을, 싸움을 싸움질하듯이 세상을 이기려고 하고 있습니까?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 디모데전서 바울이 했던 말이에요. 디모데 격려하시며 깨우쳤던 말씀. 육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영생을 취하라. 선한 싸움에 이기는 자가 되어 영생을 취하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생을 취하라고 그러는. 영생을 취해서 하늘 추수를 받는 것이 구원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든 목적이 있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셨어. 하나님께서 만드셨어. 네? 창조하신 목적이 뭡니까? 사람다운 사람으로 하늘에서 영원토록 같이 살고 싶어서. 그 사람다운 사람이 되지는 못한 거죠. 하나님이 의도하시고 빚으셨던 그런 사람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져야 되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너무나 멀리 떠나버린 거예요. 이목구비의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에요. 우리의 내면의 세계가 하나님의 형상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사람다운 사람으로 결실할 때 비로소 하나님은 하늘 사람으로 추수하게 되고 구원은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람다운 사람, 사람 가운데 한 번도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으로 빚어진 사람이라고 추수해 본 적이 없어요. 성경은 그래요. 성경대로 말하면, 앞서 서두에도 그런 말씀을 제가 드렸죠. 성경대로 말하면 그렇다고 그래요. 음? 추수를 해본 적이 없어요. 계시록에 가서 비로소 계시록에서 사람 가운데 첫 열매, 첫 열매를 거둔다고. 계시록 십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clears throat> 사 절 말씀. 십사 장. 이 사람들은, 자, 어떤 사람을 소개하고 있어요. 사람들을, 이 사람, 여러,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그럼 사람이 성경을 읽을 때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이거 하면 뭘 연상하느냐? 무슨 성적인 무슨 거나 이런 걸 연상, 연상을 하죠. 이런 내용들이 아니에요. 어차피 이것은 처음부터 비유의 말씀으로 기록이 됐어요. 여자도 어떤, 어떤 인물을 상징적으로 증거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낱낱이 제가 증거할 시간이 없다고 그랬잖아요. 시간에 쫓겨서 다 증거를 못한다고 그랬잖아요. 추수에 관한 내용만 어, 간결하게 증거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나중에 여자에 관한 내용은 나중에 또 증거를 하면 되는 것이고. 정절이 있는 자라. 정절이 있어야 된다. 음? 한 여자가 한 남편에게 정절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신랑 되신 예수께 정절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음? 정결한 처녀로 바울이 중매한다고 그랬잖아요. 우리를. 예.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이 말은 성경이 무엇을 말하든 간에 다 믿고 그 말씀을 쫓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성경은 예수를 증거한 책이냐고, 책이지 않습니까? 그래요. 따라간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사람이 당해서 다 사람이 아니요. 거기서 구속을 받은 자, 빼냄을 받은 자, 예? 속량함을 받은 자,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첫 열매란 말이에요. 이제 사람이 뭐가 사람입니까? 죽어버리면 사람이 아니에요. 국어사전적 의미로 제가 정의를 한다면은 어머니의 태에서 출생하여, 출생되지 않은 상태의 사람이 아니에요. 출생하여 사망을 당하기 직전까지의 자연인. 네, 국어사전적인 정의예요. 그게. 신학적 정의를 한다면은 어머니의 태에서 출생하여 사망을 당하기 직전까지의 자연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피조물. 이게 사람이야, 사람이. 죽어버리면 사람이 아니야. 그럼 뭡니까? 흙이지. 죽으면 흙이에요, 흙이에요. 음? 아니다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흙이에요. 그러니 사람 가운데서, 이 말은 산자들 가운데서 그 말이거든요. 살아있는 현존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처음 익은 열매, 첫 열매라. 예수님이 첫 열매? 아니요. 예수님은요, 잠자는 자들 가운데 첫 열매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잠자는 자들 가운데 첫 열매가 되셨다. 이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기 계시록 십사 장에 증거하는 것은 말세의 마지막 때, 앞서 십사 절에 추수에 관한 이야기를 봤잖아요. 여기 계시록 십사 장에서 말세의 추수 때에 사람 가운데 첫 열매를 추수하는 거예요. 네? 첫 열매를 추수하는 거예요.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 땅에 속한 자들이 아니다. 입에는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 그 진리에, 진리로 충만한 자들이요. 참으로 충만한 자들이요. 흠이 없다. 죄가 없는 자들이에요. 무죄한 자들이에요. 어떻게 해서 무죄가 가능합니까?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안에 거할 때 가능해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그래요. 정한 죄가 없다. 누가 손가락질 할 사람이 없어요. 심판할 사람이 없다 이 말이에요. 심판받을 일이 없다는 거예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있는 말씀. 음. 흠이 없는 자들이에요. 이게 사람 가운데 첫 열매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자들이 추수를 받는 거예요. 이게 하늘 추수예요. 하늘 추수. 그래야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늘 추수. 따르시죠? 하늘 추수. 사람 가운데 첫 열매들의 추수입니다.
사람 가운데 첫 열매들의 추수. 이 사람들을 십사 장 일 절에서는 시온산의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십사만 사천 인침받은 자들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읽어봅니다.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이마에 있다는 건 인침받았다는 얘기예요. 그 상징적인 이야기예요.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은데 하늘의 소리는 참 오묘합니다. 내게 들리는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의 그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이 하늘의 소리는 그런 겁니다. 어떤 사람은 방언 받았다 해서 따따따따따따 쭈쭈쭈쭈쭈쭈쭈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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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쭈쭈쭈쭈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계속 하다가 할랄랄랄랄랄 방언 받았다 그러요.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방언은 그런 방언이 아니에요. 불이 같이 갈라지며 사도들과 그 백이십 문도들 앞에 내게 충만했던 그 성령의 역사는 그런 방언이 아니에요. 천하 각, 각국에서 온 유대인들이 전부 다 이 사람들이 이 사도들의 방언 소리를 듣고 어떻게 들었느냐? 랄랄랄랄라 듣질 않았어요. 다 자기 고국 말로 다 들었어요. 자기 나라 말로 들었어요. 한국 사람이 들을 때 한국말로 들리고, 미국 사람이 들을 때는 영어로 들리고, 일본 사람이 들을 때는 일본말로, 중국 사람이 들을 때는 중국말로 들린 거예요. 한 사람이 말을 했는데 여기에 십 개국의, 십 개국의 사람들이 여기 앉아있다고 쳐봐요. 목사가 혼자 방언을 했는데 십 개국 나라 사람들이 다 자기 나라 말로 듣고 있어요. 이게 하늘 방언이에요. 이게 하늘 방언. 하늘 소리는 그런 거예요. 네? 하늘 소리는 하나님이 일일이 언어 번역해 가지고 각자 그렇게 들려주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감동으로 그렇게 깨닫고 듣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 하늘에 나는 소리는 하늘에서 나는 소리라 보니까 여기 세 가지 소리 같아요. 세 가지 소리. 많은 물소리 같고 또 뇌성 소리도 같은데 사도 요한이가 내게 들리는 소리는, 아 자기가 물소리도 자기가 들었고 뇌성 소리도 자기가 들었으니까 거기다 써놨지. 누가 다른 사람이 썼어? 자기가 썼지. 딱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 소리도 같은데 내게 들리는 소리는, 말이 좀 이상하잖아요. 그 앞에 소리도 자기가 들었잖아요. 내게 들리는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의 그 거문고 소리 같더라. 많은 물소리가 뭡니까? 하루 종일 저 지리산 피아골 계곡에 가서 물소리 한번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듣고 와보세요. 무슨 소리, 뭘 깨달은 게, 깨달은 게 뭐 있는가? 와글와글 와글 와글 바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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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계속 앉아서 듣고 귀만 맹맹맹맹맹 하고 있는 거지. 물소리가 무슨 소리, 뭘 깨닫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물소리로 들으면 안 돼. 어떤 분들은 이 계시록의 말씀을 증거하면 무서워가지고 심판 얘기하면 무서워가지고 죄 졌으니까 무섭지.
죄진 사람들은 고개를 못 드는 거지. 그냥 무슨 소리 들리냐? 설교가 내 성소리로, 내 성소리로 들려. 내 성소리로 들으면 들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들으면 안 돼요. 거문고 타는 자들 거문고 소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어떤 사람도 거문고 소리가 되라 하니까 잠이 솔솔 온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것도 아니에요. 천국 가는 멜로디로 들려야 돼요. 그래 요한이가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자기 물소리도 들었고 내 성소리도 들었는데 내게 들리는, 내한테 해당되는 소리는 그 말이에요. 나에게 해당되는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의 거문고 소리 같이 들린다. 띵똥 어깨가 그냥 절로 그냥 들썩들썩 올라가는. 응? 그렇게 들은 거예요. 그렇게 들은 거예요. 오묘하지 않습니까? 응? 그 뒤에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어디서 구속함을 얻어요? 땅에서 구속함을 얻어서 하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온산에 서 있다고 그랬어요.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십사만 사천 인밖에는, 인밖에는 인자가, 인자가 도장 인자가 아니고 사람 인자예요. 사람 인자. 한글 성경을 보면 인자가 무슨 인자인지 모르고 그냥 합니다. 입맛 됐으니까 도장 인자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요. 아니, 사람 인자예요. 사람 인자. 예? 십사만 사천 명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하고 사 절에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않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예? 구속을 받아 하나님과 사, 예, 어린 양이 속한 자들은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첫 열매라고 합니다. 하늘 추수인 줄로 믿습니다. 모두 다 하늘 말씀 잘 들으시고 하늘 사람 되셔서 하늘 추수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